게티즈버그 전투. 미국 남북전쟁 때 최대의 격전. 1863년 7월 1에서 3일에 3일간에 걸쳐 전개되었으며 남군이 패배한 결과로 남북전쟁의 최종적 방향이 결정되었다. 1863년 5월에 챈슬러즈빌에서 북부연합군을 격파한 남군의 알리 장군은 북부 침입작전을 세우고 펜실베이니아 진격을 계획하였으며 전군을 3군단으로 나누어 출동시켰다. 북군은 지지미드 장군의 지휘하에 전략상의 요지인 게티즈버그 구릉지에 포진하였으며 남군의 3군단은 7월 1일부터 3일 동안 치열한 공격을 가했으나 끝내 북군의 수비를 깨뜨릴 수가 없어서 7월 4일 버지니아로 후퇴하였다. 미드 장군의 승리는 그랜트 장군의 빅스버그의 승리보다도 앞섰으며 북군의 승리를 결정적인 것으로 만들었다.